난 또 신랑하고 온다는 줄 알았어.
음. 소개시켜주는데 누구 이제 소개시켜주면 자기를 얘기하는데 외국인 신랑이라고 얘기한 것 같아.
응. 응. 음, 음, 음.
네, 네, 네.
<clears throat> 영상, 상담한 영상이 올라간 게 있거든. 저 언니 상담한 영상이 올라갔거든.
아, 그래요?
가봅시다. 가봐야 되겠지. 예, 억울한 세상이다. 억울한 세상이란 표현이 나옵니다. 내 삶을 한탄하고 세상을 한탄하라. 부모를 원망하고 내 과거를 원망한다. 내 인생이 너를 뛰었나 봐. 널, 너를 뛴다는 거 알아요? 널뛰기.
예.
널뛰기 해봤어요?
예. 어렸을 때 해, 뭐 해봤죠.
그지? 양쪽에서 서가지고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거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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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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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내 인생이 널뛰기를 했다는 거야.
음, 그러죠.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인생이 이만큼을 사는 동안 너를 뛰었다는 거야.
음,
그만큼 우여곡절이 많았다는 거지.
음,
음. 자, 전생으로 가볼게요. 전생에 나는 무엇을 먹고 살았나? 요즘은 그런 소리가 안 나오지.
예.
요즘엔 그런 소리가 안 나와요. 요거는 삼류야, 삼류. 젓가락을 두들기면서 노래를 하는 기생이었다.
음,
장구 소리도 아니고 젓가락을 두들기는 기생이었대요.
음,
너무 예뻐서.
음,
어, 기생을 하기 전에는 어느 집에 귀한 딸이었겠지? 근데 그 내 부모가 너무 못 살았어. 너무 못 살아서 음, 종사를 하다가
음, 음,
뭐 이런 고난 저런 고난을 겪다가 결국은 기생집까지 가게 되는 거야. 내 몸을 기생집에 의탁을 하는 거지.
음,
근데 이제 기생집도 옛날에 이제 그 전전으로 올라가도 기생집도 이렇게 급이 있었어요.
음.
급이 있었는데 그런 풍악이 울리는 그런 기생집의 소리가 아니라 따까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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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런 그런 소리에 주막 같은 그런 류겠지?
아주, 음, 음, 음,
그런 류의 소리가 들리면서 나는 젓가락을 두들기면서 뭐 박자를 반주를 맞출 게 없으니까 젓가락을 들으면서 타령을 하고 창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음, 음,
그 시대에 창이 있었겠죠?
음,
그러면 그 시대의 창이란 것은 지금처럼 그 창은 많이 변화가 됐어요.
음,
근데 그 시대에는 애환이 섞인 창을 많이 하는 거야. 이렇게 막 이렇게 음.
음, 음,
그래도 머리는 똑똑해가지고 주워 들은 건 있어서 흘러들은 건 있어서 시조가락에 맞춰서 시조가락에 맞춰서 내가 음 그냥 시조나 들은 시조와 반, 젓가락 반주와 내 서러움에 함께 울었다 그래요. 노래를 부르면서 막걸리 한 잔을 마시면서 곡주를 곡주를 마시면서 이렇게 흥을 돋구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내 서러움에 그런 눈물을 먹으면서 부르는 노랫소리가 들립니다. 그러니 뭐 돈을 많이 벌었겠어요?
음,
응? 풍악이 흐르는 그런 기생집이 아닌, 풍악이 흐르는 기생집 같으면은 그래도 뭐 돈 있는 양반 양반 자제들이나 그런 있는 사람들이 이제 와서, 그죠?
네,
음. 근데 이것은 그런 곳이 아닙니다.
음,
음.
내 나이 이십일 세까지. 전생의 나이 이십일 세까지예요. 일찍 애를 낳네요.
전생이에요?
음.
음.
계속 전생이에요.
아, 예.
음. 일자 하나를 이십, 일찍 봤대요. 일자, 일자 하나를. 이십 세 전에 본 거예요. 전생에서는요. 음. 요거는 이제 첫 번째 전생으로 끝납니다. 자식까지 낳았다라는 걸로. 다른 전생을 또 보여주나 볼게요. 좀 공고난 삶을 살았네.
음.
음. 시작이 좀 우울한데?
음.
음, 시작이 좀 우울하다.
음.
더 활기찬 전생이나 볼게요. 제가 이 띠를 맸기 때문에 활기찬 전생이 있어야 돼. 음, 이건 활기찬 전생이라고 볼 수가 없구나 또. 음, 남의 집에 <clears throat> 첩으로 들어갔다.
하나같이, 하나같이 살고.
응? 글쎄 말이야. 음, 첩으로 들어갔다.
어, 지나가.
음. 어, 근데 첩인데 사별을 했대요.
예. 음.
응, 내 낭군이 사별을 해가지고 어차피 조강지처는 안 돼.
예. 음.
근데 음, 첩이란 표현을 할 수밖에 없는 거지. 두 번째 부인이니까.
예.
음. 사별을 했기 때문에 두 번째 부인을 받지만, 두 번째 부인이 되었지만 어차피 첩인 거야. 그 전에는. 지금 그런 표현을 안 하잖아요. 그지?
예.
음, 이 전생에서요, 내 그 배우자가
예.
음, 요절을 합니다. 그래서 이 첩의 인생도 끝나는 거예요. 요절을 하기 때문에.
음.
그래도 좀 재산이 있었나 봐요.
아.
음, 그러니까 두 번째 부인을 두었겠지. 음. 그러나 이건 내 거가 안 되는 거지. 왜냐면 조강지처의 자식이 있었기 때문에.
예.
음.
할머니가 되게 간단간단하게 말씀해 주시네. 음, 언니 성격이 간단 명료한 걸 좋아하나 봐요. 지지부리한 걸 싫어하나 봐.
음.
음, 그렇게 말씀해 주시는 거는 이 성격에 맞춰서 또 풀이를 해주세요. 전생도 그렇게 간단간단하게. 그러니 뭐 들어갔다가 나온 거야 그냥.
음.
음, 빨리 돌아가셨기 때문에 내가 뭐 재산을 그, 그만큼 축적해 놓은 것도 없이 조강지처의 자식들이 있었기 때문에 나는 아무것도 없이 무일푼으로 나왔다. 포목점을 하는구나. 포목점을 내가 직접 운영한 것이 아니라 먹고 살기 위해서 포목점에 들어가서 음, 일을 하는 거예요.
음. 다, 다 옥색이 사네.
응? 음, 일을 하는 거예요. 포목점에 들어가서.
음, 음.
그러니까 이제 옷감은 만져봤겠죠?
음.
옷감을 만지는 거예요. 음, 그러나 평민들의, 평민들의 옷감을 만지는 거예요.
음.
비단 옷은 못 만져봅니다.
음.
비단 옷감은 못 만져봅니다.
음.
일반 서민의 옷감을 다루는 포목점에서 일을 했다. 요걸 끌고 오네. 요 재산을 끌고 오네. 요 재산 천오백만 원. 이생의 가치로 환산을 하면 요때 버는 돈 천오백만 원을 내가 이생에 끌고 올 수 있다.
음.
그래도 많이 버는 거예요.
음.
포목점에서 일을 해서, 포목 장사를 한 게 아니라 포목점에서 일을 해서 천오백만 원을 끌고 온다는 것은 굉장히 열심히 일을 한 거야.
음. 이런, 음.
<clears throat> 첫 번째 전생에서도 음, 젓가락을 두들기면서 반주에 맞춰서 노래를 하는 그 기생의 모습도 굉장히 열심히 하는, 내가 애환 섞인 눈물을 머금으면서 노래를 했다 그랬잖아요.
음.
그때도 굉장히 열심히 사는 모습이야. 또 두 번째도 첩으로 들어갔는데 열심히 살려고 했는데 뭐 사별을 했기 때문에 들어갈 수 있었던 거야.
음.
남의 자리를 빼앗아서 들어간 게 아니라.
음.
그러나 요절을 하는 바람에 이것도 내 의지와 상관없이 또 그 집을 나와서 사는 모습이죠.
음.
그래서 결국엔 세 번째는 포목점에까지 가가지고 일을 해서 열심히 일을 한 거야. 서민들을 상대로 했기 때문에 만약에 비단 옷을 만지는 그런 옷감 장사를 하는 곳에 취직을 해서 뭐 일을 한다 하면은 더 많은 금전을 끌고 오겠지만 평민들을 상대하는 옷감이었기 때문에 천오백만 원을 끌고 왔다.
음.
열심히 일을 한 결과에 이거는요.
음.
사십칠, 사십팔, 사십구, 오십, 오십일, 오십이, 오십삼, 오십사, 오십오, 오십육, 오십칠, 팔, 오십구. 언니 숫자 무척 적어야 돼. 십오 세부터 적어 나왔어. 육십육, 육십일, 육십이, 육십삼, 육십사, 육십오, 육십육, 육십칠, 육십팔, 육십구. 십오 세부터 지금 칠십이 세까지 적어놨습니다. 자, 전생에 십오, 어, 억울한 세상을 한탄한다 그랬죠?
네.
내 삶을 한탄하고 세상을 한탄하라. 부모를 원망하고 내 과거를 원망한다. 내 인생, 내 인생이 널뛰기를 했구나 했죠. 나는 십오 세부터 파란만장한 인생이 시작이 됩니다.
네.
십오 세부터 인간의 고력을 겪어라. 그래요. 일찍 바람이 들었나봐. <laughs> 일찍.
과거에.
이거는 이제, 이제 돌아오는 거야.
현재.
이제 과거로 이제 들어간 거야.
현재. 예.
일찍 파란만장한 인간의 고력으로 시작이 된다. 십오 세.
지금 이제 현재 제 거예요.
그치, 과거지 이거는.
지금 과거. 아, 예, 예, 현재.
어, 십오 세니까 십오 세부터 삼십사 세까지 이렇게 나눠놨어요.
예, 예, 예.
그래서 언니는 오 년 단위로 변화가 됩니다. 십오 세부터 십구 세, 이십 세부터 이십사 세 이렇게 오 년 단위로 변화를 해요. 십오 세부터 인간의 고력으로 일찍 바람이 들어서 어? 시작이 되는 거야. 그래서 나의 과거를 한탄한다 그랬어요. 전생에 시작할 때 그랬죠? 내 과거를 한탄한다. 원망한다. 이거는 뭐 바람이 들어서 사춘기 때 뭐 저지른 일이니까 저지른 행동이고 방황을 하는 시간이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학업을 길게 할 수가 없다. 한마디로 어? 학업을 길게 할 수 없다. 내가 너무 이뻐서 너무 이뻐서 어, 가만히 놔두질 않는 거야. 꽃이 일찍 꺾이는구나. 자, 꽃이 일찍 꺾이게 되면 뭐 더 말 안 해도 알겠죠? 음. 삼십사 세가, 삼십사 세까지 파란만장한 인생을 삽니다. 음, 내 과거가 그렇습니다. 시시콜콜이 지금은 얘기를 안 할게요. 이렇게 풀어가는 거예요, 지금. 내 나이 사십 세부터 사십사 세까지 이제 옵니다. 이렇게 오 년 단위 변화를 해서 오는데요. 내 나이 사십 세부터 사십사 세 이 정도에 가서는 문서의 움직임을 갖고 어, 장사길, 영업길로 접어들어야 된다. 근데 전생에서 천오백만 원 끌고 왔다 그랬지.
네.
<laughs> 열심히 일한 돈, 이 천오백만 원의 그 기초 자금을 갖고 어, 시작을 하나 봐요. 요때부터 이제 돈이 움직이는 시간이 오는 거야. 사십 세부터. 요 전에 거는 내 돈이 아닙니다. 전생에 끌고 온 돈 천오백만 원이 사십부터 발생이 돼갖고 그 이제 오 년 단위로 이제 금전을 만지는 그런 시간이 오나 봐요. 근데 인생이 널뛰기라 했지?
네.
너를 뛴다 그랬지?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네가 올라가냐 내가 높이 올라가냐. 인생의 널뛰기를 하는 시간이 사십구 세까지. 나는 전생에도 내가 두 번째 부인으로 들어갔다 했죠? 나는 어, 그런 기운이 있어요. 어, 우리 언니는 음, 내 배우자와 밖에 애인을 두어야 됩니다. 내 대문은 이 생에 와서 전생의 대문이 아까 음, 기생을 했었죠? 그리고 또 어, 두 번째 부인으로 들어갔었죠? 근데 요절을 했다 그랬죠? 그래서 나와서 포목점을 했, 포목점에서 일을 했다 했죠? 나는 이 생에 대문이 세 개가 달립니다. 세 개가 달린다는 것은 결혼의 운이에요. 배우자의 운. 이게 세 개가 달립니다. 그냥 두 개로 마무리하면 안 될까? 응?
뭐
응?
두 개를 마무리한다는 게 어떤
두 개만 다는 거지.
예, 뭐,
응. 세 개까지는 달지 말라는 얘기지.
예, 알겠습니다. 예, 예,
뭔 뜻인지 알겠죠? 응, 두 개로만 마무리하자고요.
예,
내 배우자는요, 어, 전생에서 <clears throat> 여기 현재 나온 것은 이 요절한 이 두 번째에 그 배우자가 있었다 했잖아요.
예, 예, 예,
그래도 요때는 벼슬을 했었나 봐.
예,
이 배우자가 벼슬을 하던 배우자였나 봐. 그래서 어떠한 어, 뭐 직함을 갖고 직함을 갖고 일을 하던 업을 하던 배우자였나 봐요.
예,
전생에서 요 배우자를 끌고 와야 되는데 요절을 했단 말이지, 전생에서.
음.
그지? 그러면 그 요절을 한 배우자를 이 생에서 다시 만날 수가 있어요.
음.
어, 원이, 원이 남고 한이 남아서.
음.
그 배우자가 나를 좋아했으니까 나를 두 번째 부인을 드렸겠죠?
음.
그래서 그 배우자의 업이 어떠한 직책을 갖고 일을 했던, 먹고 살았던 배우자였던 거야. 그래서 내 배우자는 어떤 직책, 명패를 갖고 일을 해야 되는 배우자를 만나야 됩니다.
음.
뭐 사업, 개인 사업을 하든지 아니면 미관말직에, 미관말직이라도 음, 공적인 일과 관계된
음.
그런 배우자를 만나야 돼요.
음.
명패를 가지고 일을 해야 되는 배우자를 만나야 되는 거야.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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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게 그 두 번째 보여준 그 일찍 요절한 그런 기운이에요.
예, 예, 예.
그러면은 이 생에 그 배우자를 다시 만났으면 내 배우자도 그러한 기운을 가지고 있다는 거야.
음.
내 배우자의 기운이 명이 짧을 수가 있다. 내 나이 오십오 세부터 오십구 세까지 배우자의 명을 논할 수가 있어요.
네.
요네, 요때.
네.
우리 언니의 그 인생을 이렇게 봐보면 그렇게, 음, 평탄한 인생은 절대 될 수가 없, 없는 그런 기운을 끌고 왔습니다.
음.
사십 세에서 천오백만 원이 움직인다 그랬죠?
네.
사십사 세 문서를 갖고 영어 장사길, 영업길로 나서라. 그러면은 그때부터 이제 기운이 강하게 시작이 되는 거예요.
네.
그러면서 오 년 단위로 바뀌는데 천오백이 삼천, 삼천이 육천, 오 년 단위로 육천이 일억 이천, 일억 이천이 이억 사천, 이억 사천이 사억 팔천. 그리고 나머지 칠십, 칠십일, 칠십이는 삼 년 단위로 끝났어요.
음.
오 년까지도 안 갔어요. 언니는 총 자산이 내 인생에 마지막까지 남는 자산이 사억 팔천이 나옵니다. 칠십, 칠십일, 칠십이 세에는 자산을 할머니가 말씀을 안 하십니다. 이때는 어, 언니가 음, 왜 이런 표현이 나오냐면 이때는 내가 자산이 뭐 얼마가 있는지 뭐가 있는지 나한테는 소용이 없다.
음.
음, 몸이, 몸수가 불편하다.
아빠. 음,
칠십, 내 나이 칠십이 돼서 칠십, 칠십일, 칠십이, 이 삼 년의 시간이에요. 언니는 그래서 총 자산이 사억 팔천으로 끝납니다.
음,
지금 현재의 가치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예,
그럼 이 가치가 뭐 그 몇 년, 몇십 년이 흐른 뒤에 얼마로 변화가 될지 모르죠.
예,
지금 현재에서는 이렇게 사억 팔천까지 자산의 가치가 나옵니다.
예,
삶을 원망하고 한탄하고 과거를 원망하고. 언니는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지금 어, 건강상의 문제로 저한테 전달되는 건 없어요. 지금 현재에서는요.
예,
단지 발끝에 저림만 주세요. 발끝에 저림을 준다는 것은 허리가 부실하구나. 디스크 이런 허리 쪽으로 어, 허리부터 밑으로 어, 상체 쪽으로는 그렇게 크게 저한테 통증 안 주고 계셔요. 잘 다스리세요. 언니는 지금 저를 만난 이 시간부터 삼 년입니다.
예,
삼 년이에요.
예.
그러면 이천이십일 년, 이 년인가?
지금 십구 년이니까 이십, 이십일, 이십이.
십구, 이십일, 이십, 십구, 이십, 이십일, <clears throat> 이십이?
예. 십구니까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응, 십구니까 저를 만난 이 시간 이후에 삼 년을 딱 머릿속에 각인을 시켜놓으세요. 자식으로 근심을 갖는다 그랬어요.
음,
자식으로. 딱 삼 년이에요. 이 시간 이후부터 그걸 머릿속에 딱 각인을 해놓으세요.
예, 예, 예,
자식이 대박 일을 벌리나 봐.
음,
음, 근심이, 근심적인 일을 갖는다. 그래요. 그러니까 요거는 잘 풀어가 봅시다. 자식의, 가, 자식궁은.
예.
그거 얘기할게요.